안녕하세요, 마이벨로입니다. 오늘은 저희 쉘위바이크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쉘위바이크의 장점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고용량 배터리에 있죠. 저희 쉘위바이크 배터리는 48V에 24.5A 그리고 1176W시가 있습니다. 1176W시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성인 남성이 파스 형태로 달렸을 경우 평균 150km를 달릴 수 있습니다. 이 페달을 열심히 밟으시면 200km까지는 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큰 장점 또 한 가지가 있죠. 이 튼튼한 프레임. 딱 봐도 튼튼해 보이지 않습니까, 이거? 이 튼튼한 프레임으로 최대 하중을 150kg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고가 나도 망가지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만약에 넘어지시더라도 프레임이 부서지는 일이 없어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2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여기 앞에 짐받이가 있고요. 그리고 뒤에도 이게 프레임 일체형 리어택이 있는데 자전거 안장을 더 두어서 뒤에 누구를 태울 수도 있고, 아니면 뒤쪽에 배달용 가방이라든지 일상생활용 출퇴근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짐받이를 사용해서 짐을 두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바퀴 보시면은 저희 쉘위바이크 바퀴도 튼튼하거든요. 저희는 anti-punk라고 해서 일상적으로 이제 라이딩을 했을 경우에 정말 커다란 못이 아니면은 타이어에 펑크가 나는 일은 웬만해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 뒤로 해서 워터 가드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 뒷바퀴 보시면 500W급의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. 물론 지금은 350W로 규제되어 있지만 12월 1일부로 500W로 변경할 수 있어 좀 더 라이딩 하실 때 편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핸들 쪽에 보시면 저희 쉘위바이크는 파스 형식과 스로틀 형식이 겸비되어 있습니다. 즉 듀얼 모드인데요. 이쪽에 LCD 디스플레이가 있고 여기 바로 밑에 스로틀 버튼이 있는데요. 이 스로틀 버튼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스로틀 버튼 이렇게 꾹 누르게 되면 뒷바퀴가 움직여요. 그리고 떼게 되면은 속도가 줄면서 브레이크를 잡으시면은 멈춥니다. 그리고 이거 페달을 한 번만 이렇게 해도 전기가 들어가게 돼서 편히 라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LCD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여기 플러스, 즉 up 버튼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파워 버튼이 있고 그 밑에는 다운 버튼이 있습니다. 여기 플러스 버튼을, 즉 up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이 불 들어오죠. 여기 이 라이트 버튼이 활성화됩니다. 그리고 뒤쪽에도 라이트 버튼이 활성화되고요. 그리고 다시 꾹 누르시면 라이트는 꺼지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앞바퀴 이쪽을 보시면 빨간색 고무로 되어 있는 거 보시죠? 얘네가 저희 앞바퀴에 있는 서스펜션입니다. 서스펜션에 있어서 라이딩 하실 경우에 훨씬 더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저희 쉘리바이크에 그래도 그나마 단점을 꼽으라면은 그나마 조금 배터리가 고용량이어서 무게가 조금 있다는 점 빼고는 단점은 없습니다. 그 정도로 저희 쉘리바이크는 커스텀을 할 필요가 없는 완벽한 자전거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자전거를 외관을 보시면은 이쪽에 뭐가 비어있지 않습니까? 이쪽에 저희는 top tube를 제거한 U자 프레임입니다. U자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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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녀노소 편히 타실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. 물론 여기서 운전은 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에서 내릴 때도 편하게 내리실 수 있습니다. 네, 주의사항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저희 쉘리바이크를 라이딩 할 경우에는 꼭 면허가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저희 배터리는 충전하실 때 쉘리바이크에 장착한 상태에서 충전을 하셔도 되지만 배터리를 탈거한 상태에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대신 배터리를 충전하셨을 경우에 충전기에 초록불이 들어오면은 반드시 바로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쉘리바이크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쉘리바이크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이 풀리셨을까요? 혹시나 쉘리바이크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마이벨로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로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쉘리바이크 질의응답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